엔씨소프트의 블레이드 앤 소울 투가 출시하여 바로 접속해봤습니다. 저는 리뷰에 앞서 개인적으로 이 블소투의 흥행 여부가 앞으로 엔씨소프트의 운명을 결정지을 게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만큼 현재 엔씨의 모든 상황이 최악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출시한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과연 이런 상황 속에서 엔씨가 내놓은 블소투의 게임성은 어떤 모습일지 지금 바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이야, 이 서버를 엄청 많이도 내놨네요. 절세미인이 마음에 드네. 제가 또 절세미인 캐릭터 만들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자, 일단 종족은 진, 곤, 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네요. 역시 아재들의 선택은 바로 이 꽃녀죠. 여러분들은 무협하면 생각나는 배우가 있습니까? 저는 어릴 적 감명 깊게 봤었던 동방불패의 임청하가 떠오르는데요. 그래서 이번 커마의 주제는 바로 임청하입니다. 자, 일단 베이스는 이걸로 깔고, 그런데 커마 상세 설정이 있긴 하지만 너무 기능이 제한적이라 표현하는 데 있어 한계가 있더군요. 뭐 그래도 좀 소소하게나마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 좀 비슷하죠? 아이, 그나저나 헤어가 조금 아쉽네. 이 올림머리가 있으면 딱인데. 오, 이게 좀 그나마 어울리네요. 약간 파라오의 절세미녀 같죠? 이야, 이 그나저나 광고에서 나오는 찰랑거리는 머릿결은 어디 가고 한 삼십 년 머리 안 감은 이 떡진 머리는 대체 뭡니까? 이 태풍이 불어도 흔들리지도 않겠네. 뭐 체형은 그나마 무협 잘하는 몸으로 만들고요. 자, 아이디는 무협 개돼지. 뭐야, 금칙어가 있다고? 이 개돼지가 금칙어야? 아이, 맞네. 이 새끼들 이거 무심한 척하면서도 개돼지에 민감한 새끼들이었구만. 임청하는 있나? 아, 역시 있네. 아, 이 개돼지가 금칙어가 돼버리니까 뭐 할 게 없네요. <laughs> 김택진은 당연히 안 될 테고 이 어쩔 수 없네요. 제 비장의 카드 김택진이. <laughs> 자, 접속해 봅시다. 어우, 인게임으로 보니 더 찰흙이구만. 앞서 출시 전 공개한 플레이 영상에서는 딱 여기서 급하게 멈췄었죠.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이 전형적인 K모바일의 형태를 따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자동 길찾기가 가능하며 PC 환경에서는 Alt키를 눌러 빨리 달리기를 키고 끌 수 있습니다. 또 내리막길에는 Shift키를 눌러 이렇게 슬라이딩이 가능했는데요. 뭐 어차피 자동 길찾기에 돈만 내면 퀘스트 코앞까지 데려다주는 순간이동이 있는데 이게 뭔 의미가 있겠나 싶네요. 제가 출시 전 블소투에 그나마 기대했던 부분이 바로 스토리였는데요. 왜냐하면 원작의 블레이드 앤 소울도 괜찮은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블소투의 스토리는 오글거리는 대사와 함께 대체 이게 무슨 세계관이고 어떤 내용을 담고 싶었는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스토리 전달력에 있어 부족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니, 스토리의 연계성이 뭐 아예 없더군요. 그냥 다짜고짜 무술대회에 참여했고 갑자기 플레이어가 수라로 변신하더니 갑자기 뒤수습을 위해 몹 잡아와라, 누구 만나고 와라, 뭐 만들어 와라, 그냥 심부름의 연속이었습니다. 아주 전형적인 K게임의 스토리라인이죠. 그나마 엔씨의 mobile 게임 치고는 컷신 영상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지만 이런 컷신도 후반부에 가면 거의 등장하지 않더군요. 그래픽은 mobile game 한정으로 본다면 그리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실사풍보다는 애니메이션풍의 느낌을 선보이고 있으며 무협에 어울리는 배경 디자인이나 자연 배경의 색감 등 딱 준수한 정도의 그래픽 비주얼을 선보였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제가 이십 레벨까지 키우면서 느꼈던 점은 초반 게임에 몰입할 수 있는 요소가 너무 부족하다는 겁니다. 아니, 다른 게임과 차별화된 요소가 없다고 해야 할까요? 전형적인 K모바일의 퀘스트 진행 방식은 게임 진행 내내 지루함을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전투가 재밌는 것도 아니더군요. 전투는 기본적으로 자동 공격을 지원하며 쉬프트를 눌러 피하거나 이 버튼을 눌러 막을 수 있는 최소한의 수동 조작의 의미를 두고 있지만 조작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군요. 일단 캐릭터의 움직임 자체부터 느리고 조작이 약간 굼뜬 느낌이 나는 등 무협게임만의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살리지 못했습니다. 이 전투 장면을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보기만 해도 지루하지 않습니까? 그나마 튜토리얼에서 보여준 이 전투 장면이 고급 스킬을 활용한 전투로 보여지지만 이 또한 전투가 크게 와닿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피가 튀는 효과가 없어서 그런지 그냥 목각 인형끼리 싸우는 느낌이 들더군요. 앞서 김택진 대표는 블소투에 대해서 액션의 정점을 찍는 게임이 될 것이라고 자신을 했는데요. 이 액션의 정점 같은 소리 하네. 이게 액션의 정점이면 내 얼굴이 미남계의 정점이다 이 휘발새끼들아. 그리고 아인이 없다면서 이건 대체 뭐냐? 아니, 여기 거래 가능 아이템을 획득을 할 수 없다는 이 문구, 이게 아인이 아니면 대체 뭐냐? 뭐 이름만 바꾸면 아인이 없는 거야? 그럼 너네도 엔씨소프트에서 엔씨로 회사명을 바꾸면 이 도박장이 아닌 것 같아? 아니 대체 이런 말장난은 너네 종특인 거냐? 아예 모집 공고에 써놓지 그래. 이 말장난 잘하는 사람 우대라고. 그리고 의상 뽑기가 없다면서 이 마일리지로 접하는 건 대체 뭔 개같은 십보냐? 아주 입만 열면 구라가 자동으로 튀어나오지? 이 린저씨들이 갖다 돈을 쳐 받쳐주니 이 배때기가 불렀구만 아주 그냥. 그래, 이건 뭐 엄연히 따지면 뽑기가 아니니까 일단은 넘어간다잉. 제가 아주 혀를 내두른 시스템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 소울 시스템입니다. 제가 앞서 트레일러 영상에서 공격 시에 튀어나오는 이 소울 같은 모습을 변신과 비슷한 과금 요소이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요. 역시나 다를까 내면에 있는 일종의 변신과도 같은 시스템이더군요. 지금 이 전투 장면을 보시면 빈번하게 소울이 튀어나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소울이 나올 때마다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더군요. 소울은 당연히 일반부터 전설까지 등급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것도 세 개나 착용할 수 있더군요. 이야, 이 변신 대신 더 악랄한 시스템을 개발했구만. 뭐 내면에서 튀어나오는 거니까 엄연히 따지면 변신은 아닌 거네. 야이 개휘발 새끼들아, 그냥 이럴 거면 차라리 변신을 쳐 너희 새끼들아. 아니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그리고 더 기가 막힌 건 뭔지 아십니까? 합성도 일정 개수가 넘어가야만 할 수 있더군요. 여기 지금 숫자가 이십오가 적혀있는 것이 보이실 텐데요. 쉽게 생각을 하면 조각을 모아서 합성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진짜 꼭 그렇게 이따구로 해야만 속이 후련했냐? 이 휘발 새끼들아. 물론 영웅 이상 뽑기에는 스물다섯 개씩 주기도 하지만 우리가 보상으로 얻는 일반 뽑기에는 한 개 내지 두 개만 나오기에 무과금이 합성에 도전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참, 제가 연기에서 설명을 빠뜨린 게 있었네요. 이 게임 무과금은 절대적으로 배제를 한 것이 이 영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시즌 패스를 구입해야 하더군요. 일종의 정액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무과금은 사람 취급도 안 하는구만. 하긴 삼십억 유저도 사람 취급 안 하는데 무과금은 뭐 지금 제 앞에 날아다니는 날파리 정도 취급하려나요? 아, 무과금 러분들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이 새끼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소울에는 속성까지 쳐 집어넣었더군요. 아, 저 리뷰 여기까지 하면 안 될까요? 이 고혈압 올라오는데. <laughs> 이런 휘바. 자, 게임 시스템을 마저 좀 살펴봅시다. 이 조금 릴렉스하면서 설명을 해볼게요. 뭐 시스템은 리니지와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 이 게임은 직업이 따로 존재하지 않으며 어떤 무기를 장착하느냐에 따라 전투 스킬이 달라지게 됩니다. 스킬 북은 마을 구매 또는 컨텐츠를 통해 획득이 가능하더군요. 또 검결이라는 시스템은 일종의 정령탄과 혼합된 각인 시스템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검결을 키고 끌 수 있으며 검결 사용에는 공료곡이라는 소모품이 소모됩니다. 공료곡은 마을에서 골드를 주고 구매가 가능하더군요. 또 공력을 소모하여 검결을 성장시킬 수 있으며 단계가 올라갈수록 추가 스탯 부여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력은 게임 내 컨텐츠를 통해 획득이 가능하더군요. 그 밖에 월드 내 숨겨진 기억의 조각을 모아 해금을 하여 추가 스탯을 얻는 사가 스토리와 명예 단비를 찾아 해금하는 여화 시스템까지 다양한 게임 내 컨텐츠를 이용해 추가 스탯을 올릴 수 있습니다. 던전은 매일 한 시간씩 갈 수 있는 필드형 던전이 있으며 이곳에서 의상주머니 및 소울 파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뭐 전부 다 흔히 볼 수 있는 컨텐츠들이죠. 아니, 천하무술대회 같은 일 대일 대전 컨텐츠가 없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뭐 피브이피는 막피나 하라 이거야? 아주 뒤져가는구만. 뒤져라 그냥. 이 김퇴악진이야. 아, 오해하지 마세요. 아이디 이름이니깐. 이야, 이 순간이동도 리니지 투엠에서 색깔만 바꿨구만. 자, 이제 드디어 상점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아 샹샹 아아 샹샹샹. 이 목 좀 가볍게 풀어주고요. 이야, 이 패키지 보소. 패키지 소프트답게 이 많은 패키지를 내놨구만. 패키지를 다 합친 금액은 약 삼십만원가량 되더군요. 뭐 엔씨 게임 치고는 소소하네. 리니지는 뭐 매달 기본 백만원이 넘는 패키지들을 이 년 동안 꾸준히 출시해왔죠. 역시 소울 소환과 수호령 소환이 있네요. 소울은 십 일에 뽑는데 천 다이아, 현금으로 이만 칠천오백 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이 리니지보다는 조금 저렴하네요. 그런데 왜 수호령은 천이백 다이아냐? 아, 이 개수가 적네. 뽑을 개체수가 적으니 가격이라도 올리겠다 이건가? 이야, 이 남소유가 여기 있구만. 홍석근도 있고 이 전설은 아랑이네요. 그런데 이거 눈가를 도트로 찍어냈나? 이 그래픽이 왜 이래? 이야, 이 리니지에 파는 장신구를 똑같이 쳐팔고 있구만. 아니 대체 악세를 몇 개를 착용하길래 이런 휘발. 중국의 황후도 이렇게 착용은 안 하겠네. 저는 이번 블소투를 플레이하면서 엔씨소프트의 게임 개발력에 대한 한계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아직까지 리니지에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이 참으로 안타까우면서도 이 주식 떡락하고 있다니 개꼬시다 이것들아. 어쩐지 블소 투 출시하기도 전에 리니지 W를 홍보하는 이유가 있었구만. 진짜 얘네들한테는 딱 이 말이 떠오르네요. 리니지로 흥한 자 리니지로 망한다. 진짜 과거 PC방 전전하면서 씨디 들고 팔았던 택진이 형의 열정은 대체 어디로 사라진 겁니까? 제 청춘을 다 바쳤던 엔씨게임들은 어디 가고 왜 이런 도박 게임들만 줄줄이 나오는 겁니까? 형님, 아니 좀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제발.
그 게임 내에서는 그 사행성을 그 유도하고 있지 않습니다.
야이 김탁 춘이, 오해하지 마세요. 제 아이디 부른 거니까. 이제는 유저들은 더 이상 이빨린 소리에 속아주던 막내들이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제발 게임다운 게임을 만들어주기를 기적처럼 바래봅니다. 네? 차라리 기적의 검투가 갓게임으로 나오는 게 빠를 거라고요? 이런 휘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